와, 동작구에 이런 곳이? 먼저 오디오 클립에서 표현하다를 검색해줍니다. 상단의 오디오북을 클릭하면 표현하다를 통해 출판된 여러 작품들이 나오는데요. 그 중에 보고 싶은 작품 하나를 선택해줍니다. 작품을 대여하거나 구매할 수 있고 미리 듣기 기능도 이용할 수 있어요. 아래 스크롤을 내려 출연진과 줄거리, 창작진의 기획 의도나 극단의 정보들까지 꼼꼼히 살펴본 후 이제 마음껏 감상하시면 됩니다. 제가 강력 추천해드리는 작품 두 가지는요. 연극 내가 없는 세상과 뮤지컬 왕세자 실종사건입니다. 진짜 재밌으니까 꼭 들어보세요. 아참참! 팟빵과 표현하다 스토어에서도 공연 오디오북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. 일부 오디오북은 밀리의 서재, 알라딘, 교보문고, 예스24 등에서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.